오늘은 OKX 거래소 가입 과정을 처음부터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플 설치부터 계정 생성, KYC 본인 인증과 OTP 보안 설정까지 순서대로 차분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만 보시면 막히는 부분 없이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OKX 어플 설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가 주시고 아이폰 사용자는 앱스토어를 실행해 주세요. 검색창에 오케이엑스를 입력하신 뒤 공식 로고가 맞는지 확인하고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바로 어플을 실행해 주세요. 알림 설정 안내가 나타나면 허용 안함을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로그인이 아니라 Sign up, 즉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국가 설정이 South Korea, 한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한 뒤 아래 약관에 동의하고 계정 생성 버튼을 선택합니다. 다음 단계는 이메일 입력입니다. 오케이엑스에서 사용할 이메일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세요. 여기서 꼭 확인하셔야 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Have a referral code 항목을 눌러주신 뒤 숫자 일칠칠공일오오일을 입력해 주세요. 이 referral code를 입력하셔야 수수료 오십육 퍼센트 payback 혜택을 빠짐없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력이 끝나면 Confirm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면에 삼십 퍼센트 리베이트 안내가 표시됩니다. 추가로 이십육 퍼센트를 더 받는 방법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 예정이니 지금은 Sign up 버튼을 눌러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보안 퍼즐 화면이 나타나면 빈칸에 맞게 퍼즐을 드래그해서 인증을 완료해 주세요. 이제 이메일 인증 단계입니다. 입력하신 이메일로 여섯 자리 인증번호가 도착합니다. 해당 번호를 확인한 뒤 화면에 그대로 입력해 주세요. 이어서 본인 명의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합니다. Next 버튼을 누르면 문자로 여섯 자리 인증번호가 전송되며 이 번호 역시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비밀번호 설정 단계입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이어야 하며 영문 대문자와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가 각각 하나 이상 포함되어야 합니다. 비밀번호 입력 후 Next를 눌러주세요. Passkey 생성 안내가 나오면 필수는 아니므로 Maybe Later를 선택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기본적인 계정 생성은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제 입출금과 거래를 위해 필요한 KYC 본인 인증을 진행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Verify Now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도 한 번 더 Verify를 선택합니다. 신분증 선택 화면이 나타나면 National 아이디 Card는 주민등록증, Driver's License는 운전면허증, Passport는 여권을 의미합니다. 본인에게 가장 편한 신분증을 선택한 뒤 Next를 눌러주세요. 카메라 권한 요청이 나오면 Continue를 선택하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줍니다. 이제 신분증 촬영을 시작합니다. 빛 반사 없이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도록 준비한 뒤 Start Verification을 눌러 앞면을 프레임에 맞춰 촬영합니다. Hold still 문구가 보이면 잠시 멈춘 상태로 기다려주세요.
촬영이 끝나면 계속하기를 누르고 뒷면도 같은 방식으로 촬영합니다. 다음은 얼굴 인증 단계입니다. 마스크와 안경은 벗어주시고 밝은 장소에서 진행해주세요. Next를 누른 뒤 타원형 프레임 안에 얼굴을 맞추고 정면을 응시한 채 잠시 기다립니다. 검토에 약 이 분 정도가 소요된다는 안내 문구가 나오면 앱을 종료하지 말고 그대로 대기해주세요. 잠시 후 상세 정보를 입력하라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만약 화면을 실수로 닫으셨다면 메인 화면에서 Check Status를 눌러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Continue를 선택한 뒤 이름을 한글로 정확하게 입력하고 생년월일도 순서대로 입력해 주세요. 국적을 확인한 뒤 ID Number 항목에는 선택하신 신분증에 해당하는 주민번호, 면허번호 또는 여권번호를 입력합니다. 아래 체크박스를 선택한 뒤 Next를 눌러주세요. 이제 거주지 주소를 입력하겠습니다. Street Address에는 현재 거주 중인 도로명 주소까지만 한글로 입력합니다. City와 State에는 서울시나 부산시 같은 시 단위를 입력하고 일반시의 경우에는 State 항목에 경기도와 같은 도 단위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Postal에는 우편번호를 입력한 뒤 Next를 눌러주세요. Identity Verified 문구가 표시되면 KYC 본인 인증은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OTP 보안 설정을 진행하겠습니다. OKX 메인 화면 왼쪽 상단 메뉴 아이콘을 누른 뒤 프로필을 선택합니다. Security 탭으로 이동한 후 Authenticator 앱을 눌러주세요. Link Authenticator 앱을 선택하면 휴대폰과 이메일로 각각 인증번호가 전송됩니다. 두 인증번호를 모두 입력합니다. 이후 구글 Authenticator 설치 안내가 나오면 어플을 설치하고 접속합니다. 시작하기를 선택하고 로그인하지 않고 사용을 선택해주세요. 코드 추가와 설정 키 입력을 순서대로 눌러주세요. 코드 이름은 자유롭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OKX 앱으로 돌아가서 OTP 앱을 설치했다는 버튼을 누르면 설정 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를 복사한 후에 구글 Authenticator의 키 입력란에 붙여넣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여섯 자리 숫자가 뜨는 걸 확인 후 OKX 앱으로 돌아가서 Continue를 클릭하고 숫자를 입력합니다. 여기까지 OKX 가입과 KYC, 본인 인증, OTP 보안 설정까지 진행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OKX에서 입금과 거래를 자유롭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